반갑습니다. 훈시스템즈 양선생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일일자에 있었던 아이티큐 엑셀 기출문제 A형 함수 문제 풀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문제가 바로 볼까요? 문제를 보면 일 번 순위, 예, 순위 부분이 여기 있네요. 순위. 포인트 적립률에 내림차순 순위를 구한 결과에 위를 붙이시오 해놓고 함수가 특이한 게 나왔죠? 랭크 함수가 아니고 rank 해놓고 랭크 해놓고 이큐가 붙은 함수예요. 그리고 이제 연산자 and를 써서 뭐 예를 들어서 일이면 일 위 이렇게 나오게. 어, rank 이큐 함수가 사실 어려운 함수는 아닙니다. 랭크라는 함수랑 똑같이 쓰시면 돼요. 그냥 결론은. 근데 이 이큐라는 함수가 이제 우리가 일명 이퀄이라고 하는데 이꼬르라고 부르는 그 이제 동일한, 예, equalize 할 때 그 이큐인데요. 랭크 함수에 이큐가 붙은 이 함수가 존재하는 이유는 이 함수 말고 rank average 함수가 또 있어요. 랭, rank 에이브이지 함수. 어, 그 함수랑 이제 그 구분하기 위해서 이 이큐 함수가 존재하는 거거든요. 쓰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어, 어렵지 않습니다. 한번 문제를 풀어볼까요? 그러면 자, 여기 적립 포인트 적립률이 이쪽에 써 있고요. 이 적립률에 의해서 내림차순 순위를 구하라 했으니까 가장 높은 것이 일 등이 돼야 되겠죠. 순위를 구해보겠습니다. 자, 랭크를 쓰는데 랭크에 뒤에 이큐가 붙죠. 예, 수식 입력줄에 쓸게요. 예, rank 이큐. 자, 순위를 구할 값 얘죠. 콤마 범위 지정하시면 돼요. 범위는 일 등부터 꼴찌까지가 있는 함수가, 어, 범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자, 이거는 채우기핸들을 끌 걸 대비해서 미리 에프 사 번을 눌러주신다 그랬습니다. 이렇게 해서 절대 참조화 시켜주면 네, 채우기핸들 끌었을 때 오류가 안 나겠죠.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가로 닫고 엔터. 자, 순위가 잘 나오는지 일단 확인 먼저 해보고요. 네, 잘 나왔네요. 이 뒤에 뭘 붙여야 된다 했죠? 위라는 글자를 붙이라 했죠? 그래서 연산자 and를 써서 큰 따옴표 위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어려운 말은 아니네요. 자, 그러면 이 문제를 간단하게 풀긴 했는데 이 이큐라는 함수 말고 어, rank average라는 함수도 있다 그랬죠. 그걸 옆에 칸에 케이알에다가 한번 제가 간단하게 한번 내볼게요. 뭐가 다른지. 랭크, 자, 에이브이지라고 했죠? average. 그리고 요거를 콤마 전체 범위에서 에프 사 번. 자, 이렇게 해서 결과물을 냈을 때 뭐가 다른지 한번 여러분들이 보세요. 뭐가 다릅니까?
자, 일 등일 때는 일 위가 나왔죠. 근데 이제 이 등 없이 삼 등이 이렇게 삼이라고 나왔죠. 여기도 삼, 여기도 삼, 이 위라고. 공동 이 위잖아요. 공동 이 위가 안 나오고 삼이라고 나왔어요. 자, 이거 왜 그런지 지금 여기서는 이해가 안 가시지만 칠 위를 보세요. 칠 위가 공동 칠 위가 두 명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는 뭐라고 표시했냐면 칠 점 오 등이라고 이렇게 표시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요거를 답을 보니까 좀 이해가 가시죠? average하고 어, 이퀄 함수하고 뭐가 다른지. 순위를 공동일 때는 이제 같은 숫자로 매겨주기 위해서 이큐라는 함수가 존재를 한다. 자, 두 번째 문제 볼까요? 관리점. 관리 코드의 세 번째 글자가 일이면 직영점, 이면 대리점, 그 외에는 이벤트 행사로 구하시오 해놓고 if 함수하고 미드 함수 이렇게 나왔네요. 관리 코드의 글자들 중에서 이 세 번째 글자라고 하는 것이 이 중간에 있는 하이픈의 바로 앞에 있는 글자입니다. 이 글자가 일이다, 이다 그러면 직영점이거나 대리점이고 어, 이 아니고 이도 아니면 그 외에는 이벤트 행사인 거죠. 그래서 지금 이 두 번째 나와 있는 요 탄탄대로 이공삼공 요거는 지금 이벤트 행사인 걸로 보입니다. 칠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사도 마찬가지고요. 네, 삼도 마찬가지로 이벤트 행사죠. 그러니까 일, 이를 빼면 전부 다 이벤트 행사예요. 자, 그러면 if 함수를 풀 때 여러분들이 뭘 먼저 생각하셔야 된다 그랬습니까? If 함수를 풀 때 제일 먼저 생각하셔야 될 거는 답으로 나올 경우의 수. 자, 직영점이 나올 수도 있고요. 대리점이 나올 수도 있고요. 이벤트 행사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답으로 나올 경우의 수가 세 가지라면 if, if 함수는 두 번 쓰게 돼 있죠. 두 번 써서 이렇게 값을 냅니다. 그래서 미드 함수를 먼저 이용해서 세 번째 글자를 먼저 갖고 오는 것을 한번 진행을 해 보셔야 돼요. 자, 미드 함수. 관리 코드에 있는 콤마 세 번째 글자부터 몇 개가 필요하죠? 우리는 갖고 올 글자의 개수는 한 개예요. 한 개. 예. left 함수나 미드 함수는 인수가 두 개밖에 안 들어가죠. 근데 이 미드 함수는 인수가 세 개, 몇 번째 글자부터 여기 스타트 넘버 이렇게 나오죠. 그다음 아, 넘버 캐릭터가 몇 개인지까지가 이렇게 인수가 세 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채우기 핸들을 끌었을 때 각각 관리 코드에 있는 세 번째 글자가 하나씩 잘 빼져 왔는지를 보셔야 돼요. 음. 자, 그 다음 이제 는과 미드 사이에다가 if 함수를 쓸 겁니다. if 괄호 열고 미드로 가져와진 이 값이 뭐와 같다면 일과 같다면 그때는 뭐라고 나오죠? 직영점이 나와야겠죠. 직영점 이렇게 큰 따옴표로 문자를 큰 따옴표로 묶어줘야 됩니다. 자, 이거 잘 썼나요? 네, 잘못 썼죠? 왜? 미드 함수라는 것도 문자열 함수고 관리 코드가 수치가 아닌 하나의 문자를 갖고 오는 거기 때문에 숫자 일과 비교해서 같다라고 조건을 주면 안 돼요. 그래서 반드시 일이라고 하는 비교의 대상도 앞뒤에 큰 따옴표를 이렇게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같으면 같은지, 예, 다른지 인식이 되겠죠. 여기까지가 첫 번째 if 함수예요. 직영점이 아닐 때 아직도 대리점과 이벤트 행사의 두 가지 경우의 수가 남았으니까 다시 if를 쓰는데, 자, 이렇게 중첩 if 함수를 쓸 때는 요령을 가르쳐 드렸어요. 첫 번째 썼던 조건의 if 함수를 전체를 다 갖다가 예, 컨트롤 C 복사해서 붙여넣기 한 다음 두 번째 글자를 이렇게 이로만 바꿔주시면 돼요. 됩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글자가 이라고 나왔으면 대리점이라고 나와야겠네요. 대리점. 자, 그것도 아니라면, 자, 첫 번째 if도 아니고 두 번째 if도 아니라면 이제 세 번째에는 예, 이벤트 행사라고 표시를 하기로 했습니다. 자, 괄호 닫고는 그럼 몇 개가 필요하죠? 괄호 닫고는 하나, 둘. if 함수 두 번 열었으니까 괄호 닫기도 두 개가 있어야 되겠죠. 다음 결과값들이 잘 나오는지 이렇게 답이 나오고 나면 반드시 육안으로 확인하세요. 그 값이 맞게 나왔는지. 자, 여기는 칠이니까 이벤트 행사, 어, 여기는 이니까 대리점 행사. 아, 맞게 잘 나왔네요. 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통신비 할인 카드 포인트 적립률의 평균. 셀 서식을 이용하여 백분율과 소수 둘째 자리까지 표시하시오. 그래놓고 sumif 함수하고 countif 써서 예를 들어서 영 점 영이구팔육 이렇게 나왔으면 이 점 구구 퍼센트라고 나오게끔. 자, 영 점 이이가 이제 이 퍼센트니까요. 예, 그것이 이제 이 점 구구 이렇게, 예, 나와야겠죠. 이 점 구구. 구팔육인데 요건 이제 자, 자동으로 자릿수를 줄이게 되면 뒤에 있는 자리에 반올림이 생성이 돼서 이 점 구구 퍼센트 이렇게 나와질 겁니다. 만약에 이런 값이 있다면. 자, 그러면 sumif하고 countif를 이용해서 평균을 구해 볼 거예요. average if나 또 average 함수 뭐 이런 것들로 평균을 구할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문제에서 일부러 한번 꽈죠. 예, sumif하고 countif. 이 문제를, 이런 문제를 한번 예전에 푼 적이 있었어요. 자, 일단은 sumif 함수로 조건에 만족하는 것들을 전부 다 일단 합산을 해보겠습니다. 평균이 아니라 합계를 다 내볼 거예요. 뭐가? 통신비 할인 카드에 대한 포인트 적립, 적립률 전체를 다 더한 것을 한번 볼게요.
sumif 괄호 열고 조건을 어디서 검사할 거냐면 통신비 할인인지 아닌지를 따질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 프로모션이라고 하는 필드죠. 그래서 이 데이터들이 들어가 있는 범위를 지정해 주시는 거예요. 콤마 이 중에서 뭐라고 돼 있는 거? 통신비 할인이라고 돼 있는 거. 이렇게. 마지막으로 더할 범위는 어디 있죠? 포인트의 적립률을 다 더할 거니까 얘네들이죠. 이렇게. 그러면 첫 번째, 네 번째, 일곱 번째의 값들을 각각 같은 위치에 있는 값들을 다 더해서 결과물을 내줄 겁니다. 예, 다 더하니까 오 점 육 퍼센트네요. 근데 우리는 문제에서 제시했던 게 합, 합계를 내라는 게 아니었어요. 평균을 내라 그랬으니까 이제 얘를 나누기를 해줘야 돼요. 평균을 내기 위해서 개수만큼으로 나누기를 해주면 되죠. 통신비 할인이라는 개수는 내가 삼이라고 써주는 것이 아니라 count if 함수로 통신비 할인의 개수를 세줘야 돼요. 그래서 count if 가로 열고 범위 콤마 조건. 조건은 통신비 할인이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는 셀들의 개수. 그럼 이 뒷부분에 나와 있는 요만큼이 바로 뭐가 돼요? 합계가 되는 거죠. 아, 저 개수가 되는 거죠. 세 개. 그리고 이 뒤에가 앞에가 합계. 그러니까 합계를 나누기 개수만큼으로 했으니까 이것이 바로 뭐가 된다? 평균이 된다. 아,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풀면 이건 저는 지금 퍼센트로 이미 바뀌어져 있는데 셀 서식을 일반으로 바꿔놔 볼게요. 자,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 이렇게 영, 영 점 영일팔 육육육육육육칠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 아마. 그러면 이거를 셀 서식을 이용해서 백분율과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나오게 해라 그랬으니까 이 값을 셀 서식을 들어갈게요. 컨트롤 일 번 누르셔도 셀 서식이 자동으로 들어가집니다. 백분율로 바꿔주고요. 소수 자릿수를 둘째 자리까지 표시해라. 이렇게. 자, 일 점 팔칠 퍼센트라고 하는 결과값이 나왔어요. 문제에서 제시한 게 바로 이걸 원하는 거죠. 예. 사 번 문제. 한국카드사의 가입자 수 합계. 카드사가 한국인 카드의 가입자 수 합계를 구하시오. 단 조건은 입력 데이터를 이용하시오 해놓고 dsum 함수를 써라 그랬어요.
자, 데이터베이스 함수가 나왔어요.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쓰는 방법이 다 똑같다 그랬습니다. dsum 괄호 열고 첫 번째 필드명을 포함한 표 전체 범위 콤마 두 번째 필드 어디서 연산을 할 것인지, 가입자의 수의 합계를 낼 거니까 가입자 수 이 필드를 찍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콤마 마지막으로 조건 뭐, 무엇이 뭐인 카드사가 한국인, 문제에서 그렇게 제시를 했어요. 그래서 그 문제의 조건을 안에 있는 데이터를 이용해서 써라 그랬으니까 요걸 쓰면 됩니다. 같이 이렇게 연이어져 있는 이포에서 이파이브 요 두 개의 셀을 조건 범위로 삼아주면 돼요. 문제에서 그래서 이 문제는 첫 번째에 이 필드명에 한국이라고 밖에 들어갈 수 없게끔 문제가 나와요. 예, 이렇게 해서 엔터. 그래서 실무에서는 이렇게 쓰는 게 좋지 않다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기 한국이 아니고 뭐 다른 걸로 바뀔 수도 있잖아요. 그죠? 네. 다른 걸로 바뀌었을 때 여기 결과값이 바뀔 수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조건 범위들은 사실은 다른 곳에 써주는 것이 바람직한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문제 이제 푸시는 분들이, 학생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선생님 여기는 첫 번째 값이 한국이니까 다행히 이걸 우리가 한국카드사의 가입자의 수의 합계를 냈지만 만약에 첫 번째가 한국이 아니면 이 문제 어떻게 풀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왜? 그렇게 문제를 냈다면 문제를 잘못 낸 거겠죠. 그렇죠? 아니면 조건을 어디다 쓰라고 문제가 나왔든지. 근데 아이티큐 문제에서는 조건을 바깥에 쓰라는 얘기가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었으니까 첫 번째 값이 반드시 한국이 될 수밖에 없는 형태로 문제가 나와준다. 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높은 연회비 국내 전용 정의된 이름을 이용해서 구해라. 라지 함수 그랬네요. 뭐 large, small, max, min 이런 문제 나오면 정말 thank you죠. 두 번째로 높은 연회비. 일단 라지를 칩시다. 라지 괄호 열고 연회비가 높은 것들 콤마 몇 번째로? 두 번째로. 간단하죠? 예, 이런 문제 나오면 정말 thank you죠. 첫 번째가 이제 삼십만, 두 번째가 십이만, 이렇게 해서 십이만이 나와졌네요. 육 번 연회비 국내 전용 에이치 십사 번 셀에서 선택한 관리 코드에 대한 연회비를 국내 전용인 것을 이제 구하시오. 브이룩업 함수. 문제 풀 때마다 매번 여기 이 칸에 브이룩업 함수가 나와요. 이제 여러분들 외우실 만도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예, 계속 수업을 듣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마 자동으로 외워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브이룩업 첫 번째 찾을 값. 예, 얘를 가지고 찾을 거예요. 컴마. 네, 반갑습니다. 비 와서 거기다 지금, 아니 비가 많이 새진 않았어요. 다행히. 음.
그래, 비가 확실히
여기는 벽 타고 들어온다고 그러고 오 층은 진짜 천장이 새더라고요.
어, 어떡해요.
오 층은 그래서 비 올 때마다 그 물받이를 대놓더라고.
마스크를 입어놔. 제가.
아. lookup 함수로 HLOOKUP 첫 번째 찾을 값 에이치 십사 번 셀에 있는 것을 찾을 거다. 콤마 범위는요, 찾을 값이 반드시 왼쪽에 존재해야 된다 그랬고 결과값이 나올 셀까지 가주시는 거예요. 그 범위 가주는 겁니다. 자, 이건 다 가도 돼요. 다 가도 되고 실제 필요한 것까지만 블록 지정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만큼까지, 최소한 이만큼까지는 가야 되고 더 가셔도 상관은 없고, 콤마 이 세 번째 게 중요한 거예요. VLOOKUP 함수의 V가 버티컬 열번호를 이야기하는 거니까 열번호를 세보는 거예요. 내가 블록 지정한 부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총 일곱 개의 열 중에서 답으로 가져올 것은 다섯 번째. 다섯 번째 답이 있죠. 콤마 조건은요, 똑같은 값을 찾을 수밖에 없다 그랬어요. 그래서 콤마 영 괄호 닫고 엔터. 그리고 앞에 있는 값을 이렇게 선택을 해보세요. 선택을 했을 때 그 값에 해당하는 값이 잘 찾아지는지는 여러분들이 꼭 육안으로 보시고 검산을 하셔야 됩니다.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조건부 서식의 수식을 이용하여 포인트 적립률이 삼 점 영 퍼센트 이상인 행 전체의 다음에 서식을 적용하시오. 글꼴은 파랑 굵게. 자, 조건부 서식이 좀 어렵게 문제가 나왔어요. 조건부 서식의 수식이 이용하는, 수식을 이용하는 방식이 가장 이제 어려운 방식이에요. 여러분들이 많이 틀리는 문제이기도 하고요. 근데 이 문제는 항상 똑같이 나오니까요. 어, 어려워하실 것 없이 첫 번째는 조건부 서식이 적용될 가능성을 가진 범위를 다 블록 지정하시는 겁니다. 요만큼이 전체가 다 가능성을 가지고 있죠. 그래 놓고 조건부 서식에 새 규칙을 가시고요. 수식을 사용해서 서식을 지정할 셀을 결정하겠다 해놓고 수식을 아래쪽에 넣어주시면 돼요. 는, 자, 뭐가 제일 대표를 한 개 찍어주는 거예요. 적립률이 그랬으니까 지 오 번 셀을 대표로 한 개 찍어주시고 에프 사 번을 한 번, 두 번 이렇게 눌러서 아래쪽으로 한 개씩 내려가면서 상대 참조죠. 아, 혼합 참조죠. 혼합 참조로 하나씩 밑으로 내려가면서 증가돼서 다 연산이 될 수 있게끔 해주고 삼 퍼센트 이상 그랬어요. 그러면 크거나 같다죠? 이상이니까. 자, 여기서 쓸 때 삼 퍼센트를 그냥 삼 쓰시면 안 돼요.
반드시 영 점 영삼을 쓰시든지 아니면 직접 삼 퍼센트라고 이 퍼센트를 반드시 붙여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건이 맞았을 때, 이것이 참일 때 서식에 들어가서 색깔은
뭐, 죄송.
괜찮습니다. 편집하면 돼요. 다. 글자의 글꼴의 색깔은 파랑. 마우스 갖다 대면 색깔 파랑이라고 나오죠. 다른 색깔 선택하면 안 돼요. 파랑. 그리고 굵게, 굵게 해서 확인, 다시 한번 확인 누르시면 이렇게 삼 퍼센트 이상인 데이터들의 행 전체가 파란색에 굵게 적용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것도 쉽게 검산하는 방법이 삼 퍼센트가 안 돼 있는 값들을 아무거나, 여기 지금 이 점 일 퍼센트죠. 이거를 이렇게 일부러 한 삼 퍼센트라고 이렇게 바꿔보는 거예요. 바꿨을 때 그 행 전체가 다 이렇게 파랗게 나오는지, 이렇게 되면은 잘 된 거죠. 예, 잊지 말고 다시 원위치 시켜 놓으시고요. 네. 자, 오늘 이번 문제가 칠월 달에 이 십일월 달 문제가 어, 조금 어렵게 문제가 나왔어요. A형이 특히 그냥 랭크도 아니고 어, 랭크 이퀄 함수가 나왔고, 그 다음 if 함수도 중첩으로 두 번이나 써야 되는 문제, 더군다나 미드가 같이 들어간, 그 다음 평균도 그냥 average 함수나 average if 함수가 아닌 sum if와 count if를 이용하는 문제, 이런 문제가 이렇게 나왔고, 마지막에 조건부 서식도 역시 수식을 이용한 문제라서 좀 다소 A형이 좀 어렵게 나온 형태였습니다. 아, 이렇게 가장 어려울, 어렵게 나온 문제들을 대비를 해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많이 푸셔야 돼요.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합격을 기원하겠습니다.